상속세의 이 과세 구조입니다. 우리가 이제 상속세의 과세 구조는 크게 보면 상속재산가액, 그리고 과세가액, 그리고 상속과세표준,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세율을 곱한 산출세액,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 중에서 개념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 상속재산가액이라는 것은 원래 상속재산가액에 의제상속재산과 추정상속을 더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본래 상속재산이라는 것은 뭐 부동산, 예금, 증권, 차량, 일반적인 상속재산을 본래 상속재산이라고 하고요. 의제상속재산이라고 하는 것은 보험금, 신탁재산, 퇴직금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상속재산으로 의제해버리겠다는 거죠. 거의 비슷한 성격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사망보험금도 상속인이 돌아가시고 나서 받는 사망보험금은 상속재산의 원래의 상속재산은 아니지만 상속을 원인으로 해서 받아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의제상속재산이라는 용어를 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추정상속재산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속 개시 전 1년 이내 그리고 2년 이내는 그 금액이 1년 이내 2억, 2년 이내 5억 이상의 자금이 인출되었을 경우에는 우리가 사과박스나 금고에 숨겨놓는다고 얘기했죠. 그런 자산에 대해서는 추정 상속이기 때문에 상속재산에 가산을 해줍니다. 따라서 이런 추정, 의제, 본래의 상속재산을 모두 합친 것은 결국 총상속재산가액이 되고요. 이 재산가액에서 사전증여에 대한 상속재산과 상속공제를 차감하고 나면 과세가액이 되는 것이죠. 자, 과세를 하기 위한 가액을 도출하는 데 있어서는 사전증여를 가산하고 그리고 공과금 장래비 채무를 뺀 것이 바로 상속세 과세가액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속세 과세가액에서 설명드릴 상속공제를 차감해 버리면 그때야 비로소 우리가 산출세액을 도출해낼 수 있는 상속세 과세 스탠다드 표준이 산정되는데, 이 상속세 과세 표준은 과세가액에서 상속공제액을 차감하면 도출이 된다라는 것이죠.